원 경제티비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상화폐와 블록체인은 과연 혁명을 몰고 오는가? 명견만리 KBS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삼 일 방송 요약 내용을 공유해드립니다. 오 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가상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점검을 해보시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몇십만 원으로 수십억 원을 벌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로또와 맞먹는 가상화폐의 열풍은 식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 도쿄의 아침 여덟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수천 번의 거래를 반복하는 가지마 가명 씨는 삼 년 전 시작한 가상화폐 투자로 수십억을 번 후 회사도 그만둔 채 가상화폐 거래에 전력 투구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가상화폐, 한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가상화폐를 연구하는 대학생 동아리까지 생긴 가운데 이미 학생들은 가상화폐 분석을 통해 거액의 투자 수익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하루 주식 거래량을 능가하는 가상화폐는 이미 거대한 실체로 성장했습니다. 이만 오천여 개의 상점에서 가상화폐를 결제 수단으로 이용하고 있는 일본은 가상화폐를 합법적인 지급결제 수단으로 인정했습니다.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한국과 일본의 가상화폐 시장을 명견만리에서 밀착 취재했습니다. 가상화폐와 블록체인, 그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가상화폐의 시작은 이천팔 년 정체를 드러내지 않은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사람의 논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같은 해 글로벌 금융시장을 위기로 빠뜨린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 사태의 주범인 금융회사는 자신들의 배를 채웠고 사람들은 분노했습니다. 가상화폐 중 하나인 비트코인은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를 목적으로 탈정부, 탈은행을 내세운 거대한 실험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비트코인 하나의 가격은 사 원, 첫 거래는 피자 두 판을 일만 개에 구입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작년 이천십칠 년 초 백만 원대로 급상승하더니 올해 일월 이오백팔십만 원까지 가치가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의 기반 기술인 블록체인은 위조나 변경이 어렵고 수수료도 적을 뿐 아니라 해킹의 위험도 없어 신뢰의 네트워크로 불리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탄생한 가상화폐와 블록체인, 그러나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드러나고 있는 문제점과 해결 방법을 모색해 가고 있습니다. 세상을 뒤바꿀 미래 기술, 블록체인 기술은 세계경제포럼에서는 사회를 뒤바꿀 스물한 개 기술 중 하나로 블록체인을 지목했습니다.
오 년 후인 이천이십삼 년부터 각국 정부는 블록체인으로 세금을 거둘 것이며 이천이십칠 년 세계 국내 총생산의 십 퍼센트가 블록체인으로 저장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 가운데 가상화폐를 금지한 중국 역시 블록체인 기술 개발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꿀 미래기술로 등장한 블록체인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새로운 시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블록체인을 이용해 주주들의 의결권을 행사하는 투표가 이루어졌고, 미국에서는 수수료 없이 운전기사와 이용자를 직접 연결하는 시스템이 탄생했습니다. 블록체인 산업에 있어 어느 나라보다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티 강국 한국이 새로운 경제 성장의 동력으로 도약할 수 있는 방법을 명견만리에서 삼백 명 미래참여단과 함께 논의하고 있습니다. 원 경제티비 대박뉴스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가상화폐와 블록체인에 대한 팩트를 확인해 왔습니다. 우리나라의 특금법이 제정되었고 드디어 가상자산 기본법이 이천이십삼 년 국회를 통과하였습니다. 유럽연합은 미카 법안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이유 의회와 이사회를 통과하였습니다. 원 경제티비 대박뉴스 김일석 캐스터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상화폐와 블록체인은 혁명을 몰고 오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가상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의 가치를 인정하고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가상화폐에 대한 투자 수익도 매우 높아 많은 사람들이 이에 흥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블록체인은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저장과 거래 보안을 제공하여 각종 산업 분야에서 혁신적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가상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 지속적인 발전이 예상됩니다. 명견만리에서도 블록체인 산업에 대한 논의와 미래 전망을 다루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혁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모습은 폭풍전야입니다. 유럽의 영국과 독일이 인플레이션과 고금리로 경제가 붕괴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부동산 개발회사의 파산으로 휘청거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멀쩡해 보이지만 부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여 장단기 국채 금리의 역전 현상이 심화되어 한치 앞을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중요 지표는 이천이십사 년 대공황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원 경제티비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들과 수원공부방에서는 오늘 구월 구일 오후 이 시 원 환전 마케팅 전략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커피 한 잔 값이라도 후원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항상 시청해주시고 격려 댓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